방학한 뒤로 벌써 2주가 지났다. 아침 도시락을 쌀 필요가 없으니 마치 내가 방학을 맞이한 것처럼 좋다. 우리는 오랜만에 심야 영화를 보러 왔다. 남편이 퇴근하면 영화관에서 만나 어벤져스 시리즈를 보던 것이 습관이라 애들은 블랙 위도우도 밤에 봐야 한다고 주장했다. 늦은 시간이긴 하지만 매점에 들러 푸틴과 핫도그를 시켰다. 우리는 영화를 제대로 즐기기 위해 모션 체어 좌석을 예약했다. 4DX 영화는 처음이라 좀 설렜다.
She's not gonna run. She's gonna lick her wounds, and she's coming after us.
모션 체어의 역동적인 진동 덕분에 영화를 더 즐길 수 있었던 것 같다. 액션이 좀 약해 아쉬웠다는 아이, 마냥 재밌었다는 아이, 그리고 드라마적 요소가 강해 오히려 좋았다는 내 생각을 나누며 우리는 하루를 그렇게 마무리했다. 햇살이 뜨거웠던 어느 날 우리는 실내를 찾아 Metropolis Mall에 왔다. 버너비 메트로타운에 위치한 몰인데 BC주에서는 그 규모가 가장 크다고 한다. 캐나다에 갓 도착했을 무렵 남편과 이곳을 찾아왔던 적이 있다. 그 명성에 비해 촌스럽단 생각이 들어 실망했고 당시의 이미지 때문에 발길을 뚝 끊었었다. 2년 만에 다시 찾은 메트로폴리스 몰은 신세계였다. 다른 몰에서는 보기 힘든 브랜드나 숍이 많았고 걷기에도 충분히 넓었다. 아마도 캐나다에서 보낸 2년은 서울의 화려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벗고 캐나다 촌년이 되기에 충분한 시간이었나 보다. 어느새 15살이 된 허름한 티셔츠를 입고 언제나처럼 스타벅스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을 시켰다. 변화를 즐기지만 옷과 커피만은 의리를 지키게 된다. 아들이 좋아하는 EB 게임스에도 들렸다. 아날로그 정서가 넘치는 이곳에선 중고 게임도 구입할 수 있나 보다. 딸을 키웠다면 화장품 매장이나 옷을 구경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했다. 기분 좋게 넓은 매장에서 열심히 걷다가 토플 준비 중인 작은 아들에게 줄 간식을 사들고 집에 왔다.
캐나다 정부는 꽤나 최근인 1996년까지도 원주민 아이들을 부모로부터 빼앗아 기숙학교에 가둬두곤 각종 학대를 자행했다고 한다. 그 안에서 죽은 아이들의 유해가 곳곳에서 발견되고 있다. 거리에는 그 아이들을 추모하는 주황색 티셔츠가 진열되어 있었다. 일제치하에 우리 민족이 겪었던 아픔이 떠올라 남의 일 같지 않다. 생각할 거리가 많았던 드라이브 끝에 도착한 곳은 UBC다. 바다와 산이 내려다 보이는 아름다운 캠퍼스였다. 세계 50위 안에 드는 일류대학으로 BC주에선 가장 좋은 대학으로 손꼽히고 있다. 7월 중순인데도 장미가 아름답게 피어 있었다. 와, 어머, 나비 봐. 벌하고. 어머머. 벌 엄청 많아. 우리가 주차한 곳은 인류학 박물관 근처로 캠퍼스 끝자락이었나 보다. 캠퍼스 규모가 축구장 750개와 맞먹는다더니 우리는 금방 길을 잃었고 황당하게도 해태 두 마리를 만났다. 일의 옳고 그름, 선과 악을 판단하는 재주가 있다는 그 상상 속의 동물 말이다. 조금 더 걸어가니 동양 사상이 느껴지는 작은 공원도 있었다. 그렇게 한참을 걸어서야 메인몰에 들어섰다. 영화 촬영지로도 유명하다는 IKB 러닝센터 앞에 왔다. 이 건물 일부가 내 최애 영화 중 하나인 아델라인 멈춰진 시간에도 나왔다고 한다. 마침 커피 생각이 간절한데 한 가족이 음료를 들고 우리 앞을 지나갔다. 나는 허접한 영어로 간절하게 카페 위치를 물었다.
Excuse me, excuse me. Can you tell me where Starbucks <laughs> is, please?
If you go up here to the corner there where the blue stuff is, head straight down.
Yes. Yeah. Uh-huh.
There's a bookstore and it's underneath the bookstore.
Ah, is it far away?
So it's on the University Boulevard. No, it's just like really close, like 5-minute walk at best.
Ah, thank you so much. Ah, that sounds great. Thank you.
기쁜 마음으로 카페를 향해 걸어가는데 마침 전화 한 통을 받았고 커피도 캠퍼스 투어도 포기한 채 집으로 돌아가야 했다. 아이가 중고시장에 물건 하나를 내놨는데 오늘 가지고 오면 사겠다는 전화였다. 조금은 귀찮지만 집에 들러 물건을 챙겼고 접선지인 한인빌리지에 왔다. 한인빌리지는 작은 한국이라고도 부를 수 있는 한인 밀집 지역인데 한국 책들을 판매하는 아담한 서점도 있어 가끔 찾아온다. 정착 초기에 생각했던 것처럼 자주 오게 되지는 않지만 기왕 온 김에 장이나 봐가면 되겠다. 물건은 현금으로 35불에 거래했다. 물건 판매한 수수료로 10불 챙긴 아이는 기분이 좋은 것 같다.
날이 조금은 흐렸던 다음 날 나는 2차 백신 접종을 맞으러 달려가고 있다. 1차 접종을 마친 지 딱 2달째다. 에어 캐나다 직원들이 접종 안내를 도와주는데 서비스직 전문가들답게 친절하고 유쾌해 대기하면서도 기분이 좋았다. 두 번째도 화이자로 접종받는다고 축하한다는 인사까지 여러 번 해줬다. 이게 축하까지 받을 일인지는 모르겠다. 코로나로 인해 고생하는 모든 이들이 평안해졌으면 좋겠다.